막 쓰레기가 쌓여 있고 빨래가 쌓여 있고 설거지가 되지 않은 그릇들이 쌓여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아, 내 몸이 이래서 독소가 많이 쌓였구나. 많은 환자분들이 저에게 와서 뭘 먹으면 해독에 좋다는데 정말 이거 먹으면 몸 안에 있는 독소가 다 빠져나가고 건강해지냐 뭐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요. 아침 공복에 일어나서 그냥 한 숟갈을 드시기를 권하기도 하고요. 이로 인해서 전신적인 건강도 좋은 상태를 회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한의사 김형찬입니다. 저는 제 딸 아이의 이름을 따서 다연한의원이라는 한의원을 운영하고 있고요. 환자분들의 건강을 돌보고 병을 치유하고 있습니다. 우리 몸속에는 다양한 형태의 독소들이 쌓이게 됩니다. 일정 수준에 있을 때는 별 문제가 되지 않지만 그것이 잘 처리가 되지 않고 축적이 되면 몸 안에서 다양한 형태의 염증을 만들게 되고요. 이런 염증성 환경은 결국은 암과 같은 만성질환이나 퇴행성 질환을 유발하는 어떤 요인이 되게 됩니다. 우리 몸 안에 쌓이는 독소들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는 피로와 같은 간단한 건강의 문제부터 암이나 더 나아가서 또 치매와 같은 그런 중증 질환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저에게 와서 TV에서 봤다, 아니면 뭐 어디 유튜브에서 봤다 이러면서 뭘 먹으면 해독에 좋다는데 정말 이거 먹으면 몸 안에 있는 독소가 다 빠져나가고 건강해지냐 뭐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그럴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더 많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독소를 배출하는 해독의 기능은 우리 몸의 정상적인 기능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특정한 뭔가를 한 가지 섭취를 해서 이 전체적인 과정들이 다 좋아질 수는 없겠죠. 저는 신체 기능 최적화 작업이라고 보고 있고, 어떻게 하면 우리 몸의 기능들이 잘 활성화되고 좋은 균형을 회복할 수 있을까, 이런 것이 해독에 있어서 포커스라고 생각합니다. 환자 전체의 몸 상태 또는 감정, 생각의 생각까지 살펴서 어떤 부분에 있어서 이 사람의 전체적인 기능이 활성화되지 못하고 문제가 생기는가, 이런 것들을 살피고 그에 대한 해법을 제시할 때 우리 몸의 해독 과정도 활성화되고 그와 함께 우리 몸에 쌓여있는 독소도 잘 배출이 되고 해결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청소가 안 된 방이나 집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아주 간단할 것 같아요. 막 쓰레기가 쌓여 있고 빨래가 쌓여 있고 설거지가 되지 않은 그릇들이 쌓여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악취도 생기고 어디 내가 편하게 쉴 곳도 없고 집안에 머무르고 싶지가 않겠죠. 그럼 집안 전체의 환경이 엉망이 될 겁니다. 우리 몸의 환경도 마찬가지입니다. 생명활동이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과정, 생리적인 과정 중에서도 노폐물도 발생하고 독소도 발생하고 그렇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런 것들이 효과적으로 처리가 되지 않으면 우리 몸속 환경은 정상적인 세포들이 살기가 힘든 그런 환경이 되겠죠. 그런데 이것을 잘 배출해 준다면 우리 몸이 청소가 잘 된 집처럼 우리 정상적인 세포들이 좋은 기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내적인 환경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이런 독소 배출을 통해서 내 내적인 환경이 세포 기능에 유리한 상황이 된다면 이전과는 전혀 다른 건강 상태에 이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위장관이라고 하거든요. 위와 장은 이렇게 관으로 되어 있죠. 좀 더 길게 생각하면 음식물을 먹는 입에서부터 식도, 위, 그리고 십이지장, 소장, 대장, 항문에 이르는 하나의 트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트랙은 외부의 음식물이 들어와서 소화를 거치고, 소화를 거친 물질들이 제대로 흡수가 되고, 흡수가 되는 동시에 빠져나가야 될 건 빠져나가는 일종의 우리 몸 안에 있는 외부 환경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변비라는 건 우리가 자동차가 좁은 길에서 빠져나가지 않는 것처럼 빠져나가야 될 것들이 잘 빠져나가지 않고 정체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오랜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전신의 어떤 컨디션도 나빠지고 심지어 두통이나 어지러움까지 호소하시는 분도 있고요. 늘 배가 불편하기 때문에 좋은 영양 섭취도 잘 되지 않는 그런 경우들도 생깁니다. 또한 빠져나가야 될 물질들이 장에 오래 머무르면서 그런 독소들이 재흡수되게 되겠죠. 재흡수된 것들은 다시 간으로 올라가서 해독 과정을 거치게 되고 내부 장기들을 피로하게 만드는 원인까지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장관의 상태를 뭐라고 비유해서 말하냐면요, 장 속에서 뱃속 농사를 잘 지어야 된다, 이런 표현을 드리곤 합니다. 우리가 농사를 잘 지으려면은 좋은 퇴비도 주고 해충도 잡아주고 해야 되잖아요. 대신 농약을 심하게 친다던가 화학비료를 많이 주게 된다던가 하면 토양이 황폐해지면서 좋은 농사를 지을 수가 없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 장도 진화하는 오랜 기간 동안 자연에 있는 것들을 섭취하는 거에 익숙해져 있고 그것을 소화 흡수하는 과정에 많이 적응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현대인의 장 건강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산업화 이후 만들어진 가공된 식품들, 정제된 식품들을 안 먹는 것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즉 제철에 나는 신선한 채소와 자연이 그대로 내어준 그런 음식들을 식사의 기준으로 삼는다. 이것이 변비를 예방하고 장내 환경을 만드는 데 좋은 팁이 될 것 같고요. 가장 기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현대인들이 음료라든가 차를 마심으로써 수분 섭취를 그걸로 대신하게 되는데요. 그런 것보다는 맹물을 마시는 것을 수분 섭취의 기준으로 삼는 것이 또한 위장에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간다면 많은 분들이 익히 아시는 대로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들, 자연에 있는 채소나 과일은 섬유질과 수분이 풍부하거든요. 그런데 그것이 가공되는 과정에서 섬유질과 수분이 다 많이 빠져나가게 되죠. 섬유질이라는 건 소화가 안 되는 것이고, 그것을 소화시키기 위해서 우리 몸이 장도 열심히 운동하고 장내에 있는 세균들도 열심히 일을 해서 장내 환경을 그리고 운동성을 좋게 만들게 됩니다. 이와 함께 제가 환자분들에게 강조하는 것은 우리 전통적인 발효식품들을 많이 드시라는 거예요. 간장부터 시작해서 된장, 청국장, 김치 이런 것도 다 발효식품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발효식품은 그 자체로도 좋은 영양의 어떤 원천이 되거니와 우리가 발효되는 과정에 우리 몸에 유익한 균들의 활동들이 일어나죠. 뭐 김치 유산균 이런 것도 많이 말씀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 자체에 있는 유익한 균을 섭취하고 유익균들이 내놓은 좋은 발효 산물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섭취하면 장내 환경을 잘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장이 오랫동안 적응해온 좋은 식습관을 회복하는 것, 이것이 기준이 되고 좋은 물의 섭취와 전통적인 발효식품들의 섭취, 이런 것들이 변비를 예방하고 치료하고 또 좋은 장내 환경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잘못된 식습관과 그리고 현대인의 고질병 중에 하나인 운동 부족이죠. 운동 부족으로 인해서 어떤 장내 환경이라던가 장의 운동성이 나빠지는 환자분들이 있거든요. 이건 뭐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경우는 이제 잘못된 생활 습관을 교정하게 하고 이와 더불어 어떤 장내 환경에 유익할 수 있는 한약을 쓰기도 하고 침치료나 뜸치료를 기본적으로 하게 됩니다. 특히 이제 젊은 분들 같은 경우 변비에 문제 있는 경우는 긴장으로 인한 경우들이 꽤 많아요. 긴장을 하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어깨선이 들어가면서 횡격막이 따라 올라가고 어깨가 굳고 이렇게 어깨선이 일자가 되는 이런 긴장 반응을 가진 사람들이 많습니다. 가슴 쪽으로 모든 압력들이 올라오게 됨으로써 밑으로 내려가는 물리적 흐름들이 잘 되지 않게 됩니다. 이런 경우는 횡격막 주변의 긴장을 풀어줘서 흉부에 정체된 압력들이 쭉 편하게 빠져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변비의 개선에도 아주 좋은 효과를 나타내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끝으로 이제 또 노인성 변비들이 있는데요. 많은 노인분들이 변비 때문에 꽤 고생을 많이 하게 됩니다. 일단은 식사량 자체가 너무 적은 경우들이 많습니다. 충분한 대변을 만들어내지 못해서 변비가 생기는 경우가 있죠. 이런 경우라면 소화기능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을 다시 회복시키고 활성화시킴으로써 제대로 된 영양 섭취를 돕는 방식으로 치료를 하게 되고요. 두 번째로 생각보다 많은 건 한약에서 이제 진액이라고 표현하는데 체액 자체가 부족해짐으로써 대변이 딱딱하게 굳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침치료나 약물치료도 하게 되지만 좋은 기름을 많이 드시라고 권하는 편이고, 제가 권하는 건 가열하지 않고 냉압착해서 짜낸 생들기름을 즐겨 드시기를 권하는 편입니다. 생들기름은 뭐 오메가6, 오메가3 이 지방산의 균형도 좋지만요, 그것 자체가 어떤 장을 윤활하게 해주고 진액을 공급함으로써 원활한 배변에 도움이 되고 세포막의 건강을 좋게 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복용한다면 아침 공복에 일어나서 그냥 한 숟갈을 드시기를 권하기도 하고요. 나물을 무치거나 샐러드를 하거나 이럴 때 생들기름을 적극적으로 자주 드시기를 권하는 편입니다.
이처럼 변비라는 하나의 현상도 각자의 상황에 따라서 이유가 다르기 때문에 그 이유를 찾아서 해결해주면 이로 인해서 전신적인 건강도 좋은 상태를 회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폐하면 호흡기관이잖아요. 산소와 이산화탄소가 폐에서 교환되고 우리 몸에 필요한 산소를 공급한다고 생각하기 쉬운데, 폐의 기능이 떨어지는 것은 생각보다 우리 몸의 건강에 매우 중대한 영향을 주고, 이것은 당연히 독소 배출과도 유관합니다. 폐의 문제는 크게 두 가지 방식으로 보고 있어요. 하나는 역시 산소라는 측면입니다. 현대인들이 생각보다 호흡이 얕고 짧고 운동이 부족함으로써 호흡 능력 자체가 꽤 떨어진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 몸에 필요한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지 못하게 됩니다. 즉, 우리가 외부 환경에 산소가 적은 것은 아닌데 우리 몸이 생각할 때 산소가 부족한 상태라는 신호를 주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뭐가 문제가 되냐면요, 우리 몸은 마치 우리가 장작을 넣고 공기를 통하게 해서 불을 태우듯이 우리가 먹은 영양을 바탕으로 에너지를 만들게 됩니다. 그런데 이 에너지 회로에 필요한 산소가 부족해짐으로써 에너지 효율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모든 신진대사들이 다운이 되게 되겠죠. 그런 상황이 되면 당연히 해독 기능도 떨어지고 이런 독소들을 처리해서 밖으로 배출하는 그런 모든 기전들이 다 정체되게 됩니다. 만성 염증 상태에 빠지게도 되는 거죠. 따라서 충분히 깊이 잘 호흡하는 것은 해독 기능뿐만 아니라 좋은 세포 대사를 만들고 염증을 개선하고 좋은 활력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나 이제 요즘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오래 앉아 있고 스트레스 받아서 긴장하고 또 운동을 안 하게 되고 이런 걸로 인해서 호흡 능력들이 많이 떨어져 있고, 이것이 독소의 누적과 만성 염증으로 이뤄지는 경우가 많고요. 당연히 중년 이후 노화가 되게 되면 신체 기능의 저하가 맞물려서 만성염증, 해독 기능의 저하 이런 것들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호흡을 잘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숨을 잘 쉬는 것이 전체적인 건강은 물론 해독 기능에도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사관이라고 우리가 체했을 때 놓는 합곡혈과 태충혈이 있거든요. 사관이라는 게 관문이라는 것이거든요. 관문이 막히면 순환이 안 되고 소통이 잘 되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합곡혈이나 태충혈을 평소에 좀 마사지 해주는 것도 좋고요. 한의학에서는 이제 방광경이라는 경락이 흐르는데 척추 주변의 혈자리들을 전체적으로 눌러서 지압을 해주는 것도 독소 배출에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건강에 관심을 가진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하면 몸 안에 쌓여있는 독소를 배출할 수 있을까에 관심을 많이 갖습니다. 내 전체적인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생활 습관들을 갖고 있지 않는가, 이런 것들을 한번 스스로 혹은 자신을 잘 아는 주치의 선생님과 상담해 보시길 권합니다. 아, 내 몸이 이래서 독소가 많이 쌓였구나 라는 걸 아는 것이 먼저이고, 그 다음에는 내 몸의 상태에 맞게 그 독소들의 배출을 돕고 기능을 활성화할 수 있는 생활 방식과 치료를 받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다면 뭔가 한 가지 식품을 먹거나 해독 주스를 만들어서 먹고 해독 스프를 끓여서 먹는다고 해서 전체적인 건강의 변화는 만들어낼 수 없고 순간적인 효과만 거둘 수 있을 겁니다. 느리더라도 내 변화와 적절한 치료, 그리고 생활 방식의 변화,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내 몸 안의 환경을 맑고 깨끗하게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다연한의원 한의사 김형찬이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